Sad movie, 그리고 내 생애 가장 아름다운 일주일. 네, 정말 많은 스타들이 등장하는 영화죠. 어, 그런데 그에 못지않게 많은 스타들이 등장하는 영화가 다음 달 개봉을 앞두고 있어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바로 썬데이 서울인데요. 특이한 것은 이 출연하는 주연 배우들도 많지만 엄청난 카메오 군단을 자랑한다고 하네요. 자, 미리 만나보시죠.
괜찮아. 어, 이 본판은 좋은 판이야 이게. 조금만 기다려.
야수와 미녀에서 성형외과 의사로 나왔던 윤종신.
너 생일날까지 꼭 돌아갈 거야.
대한민국 온갖 작업남녀의 설명할 수 없는 운명을 고스톱신 하나로 해결해버렸던 안상태.
쌍피?
이들의 공통점은 바로 카메오라는 겁니다. 이름을 부르는 것만으로도 영화의 분위기를 한 번에 알 수 있게끔 해주는 배우들, 디제이 디오씨, 김수미, 이현우. 이들이 한 영화에서 뭉쳤습니다. 카메오의 천국, 썬데이 서울입니다. 서울 한강변에 위치한 주점, 밤늦은 시간까지 술판이 계속되는데요. 그런데 왠지 술 마시고 있는 사람들이 조금 어려 보입니다.
아니, 앞뒤가 안 맞잖아. 아니, 술을 이미 줘놓고서 학생 같다고 막.
그래서 주인장 김수미 씨 확인 작업 들어갑니다.
아니, 이거, 이거 얼마라고 이거. 이거 기타 이거 얼마 이거 띄어먹을까봐? 진짜 장사 하루 이틀 해요?
어떻게 알았대? 오늘 이틀째구만요.
그래도 안 가는 사람들 김수미 씨 쐐기를 박는데요.
지랄 들은다.
뭐야?
아니, 저기 고양이들이 그냥 지랄 들으네요.
멋지게 하늘을 나는 비행기, 저 비행기 조종사 이현우를 소개합니다.
아까 한 카드 찍어요까지 지금.
이현우, 오늘 맡은 역할은 파일럿. 가죽 점퍼에 빨간 마후라까지 정말 갖출 것은 다 갖췄는데요.
어, 그거 멋있어요. 팝콘처럼 해줘요.
Can you speak English? 나라를 사랑하는 이 독도 수호대로 나오는데 어, 굉장히 흡족해하고 있습니다. 잠시 뭐 한, 한 십 초 정도 나오나? 근데 아주 임팩트가 있는 <laughs> 그런 어, 역할이라서 재밌는 것 같아요.
혹시 기름 낼 거예요?
비행 중에 기름을 넣기 위해 주유소에 착륙한 이현우, 모자 쓴 아가씨를 만납니다.
예.
Can you speak English? 만땅 please.
You go.
가? 가라고? 가라는 말에 이현우 멋진 말 한마디를 남깁니다.
독도는 Our 땅.
어?
비행기 조종사가 되신 소감이 어떠세요?
어, 좋기는 한데 그냥 계속 서 있는 자리에서 <laughs> 비행사기 때문에 전혀 움직이는 카드는 없어요. 그래서 아쉽네요. 기왕 좀 날랐으면 좋겠네요.
하늘을 날고 싶어했던 이현우를 위해 제가 특별히 편집했습니다. 편집으로나마 기분 한번 내보시죠. 자, 다음은 문제 약동들 서당의 일진회 디제이 디오씨.
어려서는 사서 삼경을 읽고 자라서는 삼경으로 논한 우리가.
본인도 어색한 대사 웃음이 터지는데요.
웃지 마로!
아니 일단 엔진 안 거, 엔진 안 거해도
장난꾸러기 디제이 디오씨 촬영장에 활기를 줍니다. 이번 장난은 감독 흉내내기.
해줬구나.
조용! 조용하라는 한마디에 정말 조용해지는데요. 그때 외마디 비명이 들립니다.
나는 닭 죽여, 닭. 야, 닭, 닭 죽여!
재용이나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처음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오늘 이제 하늘이 형한테 많이 배워야 될 것 같은데.
국민 배우로 거듭나고 싶어요.
이천육 년 서울. 이상한 사람들이 살고 있다.
봉태규, 이청아, 고은아가 주연을 맡은 썬데이 서울은 짱깨 청년 덕규와 진수의 눈에 비친 김학규가 황당한 사건들을 예전의 성인 잡지 썬데이 서울풍으로 풀어낸 독특한 영화입니다. 독특한 소재와 구성의 영화 썬데이 서울은 오는 이월 구일 개봉 예정입니다.
난 이렇게 짧은 시간 촬영하고 들어가는 게 아쉬울 정도로 분위기가 너무 좋고 그래서 이 영화가 부디 꼭 성공해서 대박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여기 모인 식구들이 전부 다 좋은 뜻에서 모인 식구들입니다. 썬데이서울.
자, 대박을 기원하면서 썬데이서울 화이팅!
화이팅!
국민 배우로 거듭나겠습니다.
자, 서사 화이팅!
이하늘 화이팅!